안녕하세요. 세종시사는 고라니입니다. 오늘은 이 미니언즈 피규어를 브롤스타즈의 스파이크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커스텀 방법 위주로 갑니다. 제작 방법이나 재료에 대한 질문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필요없는 부분들을 니퍼로 잘라줍니다. 사실 니퍼도 필요 없습니다. 손톱깎이로 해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분들을 칼로 다듬어 줍니다. 생각보다 피규어가 단단하니 주의해 줍니다. 칼로 최대한 다듬을 수 있을 때까지 해줍니다. 사포를 준비합니다. 표면이 매끄러워지도록 사포질을 합니다. 사포에 글씨도 써봅니다. 구독. 강요하는 건 아니지만 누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피규어를 눌러서 사포질을 해야 매끈해집니다. 채색을 위해 아크릴 물감을 짜줍니다. 제가 사용하는 아크릴 물감은 이 제품들입니다. 초록색은 노란색과 파란색을 섞으면 됩니다. 사실 그냥 초록색 물감을 짜면 됩니다. 아크릴 물감을 한번 칠하면 이 정도 칠해집니다. 그래서 아크릴 물감은 말리고 그 위에 계속 덧칠을 해줘야 합니다. 괜찮습니다. 이럴 땐 시간을 거꾸로 돌리고 싶다고 생각만 해줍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줄 알아야 합니다. 마저 칠해줍니다. 칠하다 보니 피규어에 파인 홈이 거슬립니다. 클레이로 막아버립니다. 지금 사용 중인 클레이는 스컬피3입니다. 열에 의해서만 굳기 때문에 조형 후 오븐에 구워줘야 합니다. 굳지 않은 상태에서 물감을 위에 발라도 되니 그냥 칠해줍니다. 그리고 칠하고 칠한 다음에 또 칠하고 또 칠하면 드디어 원하는 색이 됩니다. 잘 말랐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눈을 그려줄 겁니다. 간단하게 위치를 먼저 찍어줍니다. 반대쪽에도 찍고 점점 원하는 크기로 그려줍니다. 일종의 밑그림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그림이 정확할수록 완성도도 높아지니 신중하게 그립니다.
디테일 표현도 미리 해놓습니다. 이제 진짜 눈을 칠할 겁니다. 숨도 쉬지 않고 집중해서 그립니다. 사실 숨은 쉬고 있습니다. 이제 입만 그리면 얼굴 색칠은 끝납니다. 옷을 칠할 건데 미니언즈의 멜빵 바지 그대로 칠해줍니다. 그리고 피부 칠하다 묻은 곳도 덧칠해줍니다. 옷의 디테일을 살려주기 위해 명암을 넣어줍니다. 이 작업을 하면 피규어가 훨씬 퀄리티가 높아 보입니다. 외곽선을 어둡게 표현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튀어나온 곳은 밝게 칠해줍니다. 옷에 브롤스타즈 마크를 그려줄 겁니다. 복습하듯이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밑색을 깔아줄 건데 이유는 검은 바탕에 색이 표현이 잘 되지 않아서입니다. 노란색을 칠해주고 그리고 해골 모양의 눈, 코, 입을 그려줍니다. 이 클레이도 스컬피3입니다. 머리 위에 꽃을 만들어 줄 겁니다. 클레이를 토막내서 한입 한입 붙여줍니다. 클레이에 색을 칠하고 나머지 디테일 작업을 해줍니다. 이제 클레이를 굳히기 위해 오븐에 넣어줍니다. 온도는 120도에 5분 정도 구웠습니다. 클레이의 양에 따라 시간을 조정해줍니다. 그리고 머리에 빠진 나사를 조여줍니다. 떨어진 클레이는 본드로 붙이면 됩니다. 미니언즈가 된 브롤스타즈의 스파이크 완성입니다.